사 학년 친구들 체육 공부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공기 배틀을 한번 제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지금 공기를 가지고 연습을 충분히 많이 했을 텐데 그래도 좀 부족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선생님이 연습도 하고 경기도 하는 방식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생님도 이십 회 정도를 하는 영상을 찍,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하고 배틀할 건데요. 여러분이 누구랑 하느냐? 바로 선생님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일 회 했을 때 몇 개 집기까지 가는가? 일 회에 어, 끝까지 갈 수, 점수를 얻을 수도 있고 한 개 집기에서 어, 실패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십 회 정도까지 했을 때 어, 여러분이 얻는 점수와 선생님이 얻는 점수를 예, 서로 비교해서 예, 어떻게 되는지 한번 어, 대결을 한번 해볼게요. 아, 벌써부터 너무 스-, 실망했나요? 선생님이 잘할 것 같아서. 선생님도 네, 아주 잘하는 건 아니니까 우리 한번 예, 공기 배틀 한번 해봅시다. 그러면 선생님이 네, 이십 회까지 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, 어, 한번 해보고요. 여러분도 이십 회까지 하는 거 점수 한번 내보기 바랍니다. 그럼 지금부터 한 개 집기부터 점수 얻기까지 예, 동작 한번 하면서 차근차근 연습하면서 실력을 키워가도록 해요. 예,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예, 시작!